다자구 할머니. 옛날 어느 산속에 아주 가파르고 험한 고개가 하나 있었어. 대나무가 울창해서 대나무 고개라고 불렸지. 큰 마을에 가려면 산속에 사는 사람들은 그 고개를 넘어 다녀야만 했어. 하지만 사람들은 그 고개를 지나는 걸 무서워했어. 그곳에는 무서운 산적들이 들끓었거든.
꼼짝 마라!
목숨이 아깝거든 가진 걸 다 내놔라.
산적들은 지나가는 사람 앞을 가로막고 돈과 귀중한 물건을 몽땅 빼앗았어. 고을 사람들은 원님에게 와서 하소연을 했어.
대나무 고개를 넘다가 산적을 만났습니다.
가진 것을 다 빼앗기고 간신히 살아왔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 흉악한
하도 여러 사람이 당하고 보니 원님은 화가 단단히 났지.
이런 고의한 놈들을 보았나? 모조리 잡아들여 큰 벌을 내려야겠다.
하지만 산적을 잡는 게 어디 쉬운 일이겠어? 몇 번씩이나 군사를 풀어 잡으려 했지만 번번이 허탕을 쳤어. 산적들은 아주 깊은 산속에 숨어 있어 찾을 수가 없었거든. 그러던 어느 날 웬 할머니가 찾아왔어.
원님, 이 늙은이에게 산적을 잡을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할머니의 말에 원님은 귀가 번쩍 뜨였지.
무슨 방법인지요?
듣는 사람이 많으니 잠깐 귀 좀 빌려주세요.
할머니는 원님 귀에 대고 속닥속닥 한참을 설명했어.
호호, 그거 참 좋은 방법이군요. 그럼 할머니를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원님의 얼굴이 활짝 펴졌지. 그 길로 할머니는 대나무 고개로 갔어. 할머니는 커다란 바위 위에 올라가 골짜기를 향해 목청껏 소리쳤지.
다자구야! 들자구야!
어찌나 목소리가 컸던지 산이 쩌렁쩌렁 울렸어.
다자구야! 들자구야!
할머니는 동서남북 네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소리쳤어. 그 소리에 산적 두목이 놀라 부하에게 물었어.
저게 무슨 소리야?
웬 할머니가 바위 위에 올라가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당장 그 할머니를 잡아오너라!
부하는 한달음에 달려가 할머니를 데려왔어. 산적 두목이 물었어.
할머니, 대체 왜 그리 소리를 질러대는 거요?
그러자 할머니가 울먹이며 대답했어.
우리 큰아들 다자구와 작은아들 들자구를 찾고 있어. 그 애들이 이 산으로 들어왔다는데 아무리 헤매고 다녀도 통 찾을 수가 있어야지.
그런 사람은 못 봤소. 위험한 곳이니 어서 내려가시오.
산적 두목이 말하자 할머니는 두 아들을 찾기 전에는 절대 안 내려가겠다며 고집을 부렸지. 산적 두목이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어.
그럼 이곳에서 우리들 밥이나 좀 해주겠소?
좋아. 밥하는 일이야 뭐 어려울 것도 없지.
그날부터 할머니는 산적들과 함께 살게 되었어. 할머니가 맛있는 밥을 해주니 산적들은 모두 좋아했지.
어머니가 해준 밥처럼 맛있구나.
산적 두목도 기뻐했어. 할머니는 밤이면 가끔 큰 바위에 올라가서 소리쳤어.
들자구야! 들자구야!
산적들이 물었어.
왜 다자구는 안 부르고 들자구만 부르시오?
어린 작은 아들이 자꾸 눈에 밟혀서 그래.
할머니는 이렇게 둘러댔지. 그런데 그건 원님한테 보내는 신호였어. 들자구는 산적들이 잠들지 않았다는 뜻이었거든. 그러다 산적 두목의 생일날이 되었어.
산적들은 생일상을 준비하려고 미리 맛있는 술도 담가두었지.
할머니, 우리 두목님 생일상을 잘 차려주시오.
걱정을 마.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차릴 테니.
할머니는 온갖 맛있는 음식을 다 만들어 푸짐한 생일상을 차렸어. 산적들은 아침부터 배불리 먹으며 신이 났어.
경사났네, 경사났어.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마음껏 놀았지.
술맛 한번 좋다.
부어라, 마셔라.
산적들은 코가 비뚤어지도록 술을 마셔댔어. 밤이 되자 산적들은 모두 잔뜩 취해 잠이 들었어. 누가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말이지. 할머니는 이때다 하며 바위 위로 올라가 산 아래를 향해 큰 소리로 외쳤어.
다자구야! 다자구야!
할머니의 고함 소리가 산골짜기에 메아리쳤지.
산적들이 다 잠든 모양이로구나.
고갯마루에서 기다리던 원님은 군사들에게 명령을 내렸어.
마침내 때가 왔다. 어서 가서 산적을 잡아라.
군사들은 한꺼번에 산적 소굴을 덮쳤어. 군사들이 산적들을 잡는 건 식은 죽 먹기였어. 술에 취해 골아떨어진 산적들은 전혀 힘을 못 썼거든. 산적들은 줄줄이 포승줄에 묶여 원님 앞에 끌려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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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산적들은 땅에 납작 엎드려 빌었지. 그런데 산적들을 다 잡고 보니 할머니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지 뭐야. 원님은 고갯마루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어.
그 할머니는 아마 산신령이었나 보다.
그 뒤 원님은 할머니를 위해 산신당을 짓고 1년에 한 번씩 제사를 지냈단다.